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전국연합학력평가 문제 십일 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십일 번 보기의 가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네요. 먼저 선생님의 어, 설명을 한번 살펴보면 음운 변동에는 한 가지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교체현상, 그 다음에 있던 음운이 없어지는 탈락현상, 그 다음에 없던 음운이 새로 더해지는 첨가현상, 그리고 두 음운이 합쳐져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드는 축약현상이 있습니다. 라고 네 가지 음운 변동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해 줬네요. 자, 그럼 우리가 먼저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선생님과 함께 일 학기에 학습했던 내용이긴 하지만 음운과 음운 변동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음운에는, 음운이라고 하는 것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무엇의 가장 작은 단위다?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자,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했죠. 자, 그 유형에는 먼저 자음과 모음처럼 아주 정확하게 나누어질 수 있는 분절 음운, 그 다음에 억양, 말의 높낮이 혹은 길이, 장음과 단음과 같이 정확하게 나누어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기능을 하는 비분절 음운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음운이 어, 어떠한 조건에 따라서 다른 음운으로 바뀌게 되는 현상, 이것을 우리가 음운의 변동 현상이라고 했는데요. 자, 발음을 편리하게 하거나 혹은 그 표현을 아주 명료하게 정확하게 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에서 음운의 변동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음운의 변동에는 어떠한 유형이 있는가, 이거에 대한 설명을 우리 문제에 있는 이 보기에서 주어졌죠. 먼저 첫 번째로 교체라고 하는 현상은 어떠한 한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즉 대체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배웠던 내용 중에 음절의 끝소리 규칙 혹은 된소리되기, 경음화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비음화, 그리고 유음화, 그 다음에 구개음화, 그리고 모음조화, 이러한 현상에 해당하는 유형을 우리가 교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탈락 현상이 있는데요. 탈락 현상은 두 가지 음운 중 어느 한 음운이 없어지는, 사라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자음군 단순화, 겹자음 중에 하나가 탈락하는 현상이죠. 그 다음에 히읗, 히읗의 탈락, 또는 리을의 탈락, 또는 으 모음의 탈락, 그 다음에 동일한 모음 중 어느 하나가 탈락하는 동일 모음 탈락 현상, 이러한 것들이 탈락이라는 음운 변동 유형에 해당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축약에 대한 설명으로는 어, 두 음운이 합쳐져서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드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 거센소리되기가 있겠죠. 거센소리되기는 거센소리를 우리가 유기음 또는 격음이라고도 하기 때문에 유기음화 또는 격음화 현상이라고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모음이 줄어드는 현상, 모음 축약 현상, 이러한 현상을 축약에 해당하는 음운 변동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첨가에 해당하는 것은 없던 음운이 새로 더해지는, 더 생겨나는 그러한 음운 변동 현상을 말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니은의 첨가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역부터 리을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어떤 음운 변동 현상에 해당하는지를 먼저 살펴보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음운 변동, 실제적인 현상에 대한 설명을 덧붙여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에 해당하는 내용인데, 기역, 맨, 입. 자, 맨이라는 접두사와 입이라는 어근이 결합하여 만들어진 맨입이라는 것은 맨입 이렇게 발음이 되게 되는데, 여기서 초성의 이응, 음가가 없는 이응에 니은이라고 하는 어떤 자음이 추가가 되었죠. 이것은 니은의 첨가 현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니은 첨가, 전체적으로는 첨가라는 유형에 해당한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른쪽 넘어가서 그렇다면 니은의 첨가가 어떠한 음운 현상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면, 먼저 자음으로 끝나는 형태소. 자, 니은이라는 자음으로 끝났죠. 여기에 이 또는 반모음 이로 시작하는 실질 형태소가 결합할 때, 자, 실질 형태소, 입이라고 하는 실질적 의미를 가지는 형태소가 결합되었을 때 그 사이에 니은이 첨가되는 그러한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역에 해당하는 맨입, 이 맨입으로 발음나는 이 현상을 니은의 첨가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한 합성어나 파생어의 경우 앞단어나 접두사의 끝이 자음이고 뒤 단어나 접미사 첫 음절이 이, 야, 여, 요, 유인 경우 니은을 첨가하여 니, 냐, 녀, 뇨, 뉴로 발음되는 이러한 현상도 니은의 첨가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니은에 해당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싸아, 자, 쌓다의 어간인 쌌에 그다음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인 아가 결합한 싸아는 원래대로면 초성에 음가가 없는 이응이 왔기 때문에 쌓다의 어간인 쌌의 그 종성 히읗이 연음되어서 싸하가 되어야 함이 맞지만 여기에서 히읗이 탈락하여 싸아가 되는 그러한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히읗의 탈락은 여기에서 봤죠? 히읗의 탈락은 탈락이라고 하는 음운 변동 유형에 해당한다고 했죠. 그래서 자, 우리 다시 여기에서 자, 히읗 탈락에 대해서 살펴보면 모음과 모음 사이 또는 공명음과 모음 사이에서 히읗이 탈락하는 현상을 히읗 탈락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공명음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 공명음은 우리가 흔히 울림소리 또는 유성음과 좀 비슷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자음으로 따지면, 어, 비음 또는 유음이 해당하겠고, 그 다음에 모든 종류의 모음이 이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명음과 모음 사이에서 히읗이 탈락한다. 자, 쌓다의 어간인 쌌은, 자, 모음 아와 그 다음에, 어, 뒤에 나타나는 연결음인 아가 결합할 때 이 이응이 무엇에 해당하죠? 비음에 해당하죠. 그래서, 어, 모음과 공명음 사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히읗이 공명음화가 되어서 결국 탈락하게 되는 그러한 현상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히읗으로 끝나는 용언의 어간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문법 형태소가 결합할 때 히읗이 탈락한다. 여기서는 이 번에 해당하는 내용이 우리 문제 니은에 해당하는 내용과 가깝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디귿, 입학은 입학이라고 발음나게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쉽죠. 여기 있는 비읍이 히읗과 결합하여 피읍으로 발음나는 거센소리되기 현상이다. 자, 거센소리되기 현상은 우리가 여기 유기음화, 격음화, 축약에 해당하는 어떤 음운 변동 현상이라고 했는데, 자, 거센소리대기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예사소리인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히읗의 앞이나 뒤에서 결합하면서 거센소리인 격음이나 유기음인 키읔, 티읕, 피읍, 치읒으로 발음나게 되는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거센소리되기 현상, 전체적으로는 축약에 해당하는 음운 변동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리을에 해당하는 것으로 칼날이 있는데요. 칼의 날이죠. 자, 칼날은 앞에 있는 리을과 뒤에 있는 니은이 어떠한 동화작용을 일으켜서 칼날로 발음나는, 즉, 자, 비음이었던 니은이 유음인 리을로 변화하는, 즉 유음화 현상, 전체적으로 보면 교체에 해당하는 음운 변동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살펴보면 유음화는 비음 니은이 유음 리을의 앞이나 뒤에서 동화되어 비슷한 것으로 닮아가면서 유음인 리을로 바뀌게 되는 현상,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유음화는 크게 순행적 유음화와 역행적 유음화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순행적 유음화는 앞에 있는 리을의 영향으로 뒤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 현상. 역행적 유음화는 뒤에 있는 리을이 어, 니은에 동화되어서 리을로 바뀌는 현상. 즉, 동화되게끔 하는 리을의 위치가 앞에 있는가 뒤에 있는가에 따라서 순행적 유음화와 역행적 유음화로 나뉘게 되는데, 그렇다면 여기 리을에 해당하는 칼날은 음운 변동에 영향을 주는 리을이 앞에 위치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니은이 이 영향으로 리을로 바뀌는 현상이기 때문에 당연히 순행적 유음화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택지 중에서 여기에서 어떤 부분이 맞나를 찾아보면, 자, 기역은 첨가에 해당하고 니은 첨가에 해당했죠. 다음 디귿은 축약에 해당한다. 거센소리되기 현상은 축약에 해당한다고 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다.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십이 번과 십삼 번 문항에 대해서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